안민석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이 어제 엘에이에서 북콘서트를 열었는데요. 보수단체 회원들의 거친 항의와 시위로 경찰까지 출동하는 소동을 빚었습니다. 안민석 더불어민주당 의원의 북콘서트가 예정돼 있던 타운 내 한 건물 주차장. 행사장에 들어서던 안 의원을 향해 보수단체 회원 십수 명이 모여듭니다. 거친 욕설과 삿대질, 주먹을 휘두르려는 듯한 위협도 가합니다. 자칫 충돌이 일어날 수 있는 상황. 실제 안 의원을 보호하던 행사 주최 측 관계자 한 명은 뺨까지 맞았습니다. 이날 행사 현장에는 오십여 명의 보수단체 회원들이 주차장 출입로를 막아서고 시위를 벌였고 현장에는 경찰 인력 이십여 명이 투입돼 만일의 사태에 대비했습니다. 혼란 속의 행사는 예정보다 조금 지연됐지만 장내 분위기는 뜨거웠습니다. 안민석 의원은 엘에이 북토크를 통해 자신이 직접 추적하고 밝혀낸 수많은 국정농단의 실태들과 그 과정에서 벌어진 여러 에피소드들을 거침없이 풀어냈습니다.
K재단, 미르재단 이야기 나올 때는 국민들이 아이 뭐 정권이 맨날 뭐 기업들한테 돈 받아가지고 그런 거 했지 별 반응이 없었어요. 이맘때, 작년 이맘때 별 반응이 없었습니다. 근데 구월 말에 이대 화산이 터지면서 국민들이 관심을 가졌고 고영태, 노승일이가 자신을 가지고 터트리자 해서 태블릿 피씨가 빵 터지면서 화산이 대대적으로 폭발하는 겁니다.
안 의원이 출간한 저서 끝나지 않은 전쟁은 지난 삼 년간 최순실 씨 국정농단의 실체를 추적해온 안 의원의 대국민 보고서입니다. 현재 최순실 재산몰수 특별법을 추진하고 있는 안 의원은 자신의 저서의 제목을 인용해 국정농단 사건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강조했습니다.
대통령만 바뀌었을 뿐 우리나라가 다시 리셋되기까지는 아직 여러 가지 험난한 개혁 과제가 있어야 되는데요. 그중에서도 우선적으로 적폐청산의 일환으로 최순실 국정농단 세력의 은닉 재산을 조사하고 몰수하는 이 일, 이 일이 이 전쟁을 끝나기 위한 필수적인 과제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이날 행사에는 이백오십여 명의 한인들이 참석해 한국의 시국에 높은 관심을 드러냈습니다. 경찰이 출동한 이후 행사장 주변의 과격한 모습은 가라앉았지만 보수단체 회원들은 이후에도 계속 장내 진입을 시도하다 경찰에 의해 제지당하는 등 행사장은 잠깐씩 어수선한 모습도 보였습니다.